오이 한 포기에 가을까지 적게는 오십 개에서 많게는 백 개 수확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오늘 이십오 년도 유월 삼십일입니다. 제일 포인트가 잎수 확보를 많이 해야 됩니다. 잎장수가 많아야지 오이를 수확 많이 할 수 있습니다. 잎장수를 많게 하려고 하면은 결국에는 생육 활동을 많이 하게 해야 됩니다. 생육 활동은 많이 하려고 하면은 결국에는 물을 잘 주셔야 됩니다. 요즘 날씨가 대구 같은 경우도 삼십육 도 올라갔거든요. 그러면은 오전 열 시만 되면 야들은 일을 안 해요. 그 일하는 시간대에 수분이 공급이 많이 돼야 되거든요. 그러려고 하면 아침에 오래 수확 많이 하려고 하면 아침에 늦어도 일곱 시 전에 물 줘야 됩니다. 제 같은 경우는 거의 물을 한 다섯 시 전후로 주거든요. 그리고 오히려 요즘 같은 경우에 매일 다섯, 여섯 개, 이렇게 많게는 한 아홉 개도 땁니다. 수분이 공급돼야지 영양분 이동이 되고요. 수분이 생육 활동할 때 수분이 공급이 많이 돼야지 야들이 오이가 굵어지고요. 오이가 주렁주렁 달리고 오이 잎수 확보가 또 많이 됩니다. 오이 잎이 그냥 막 잘라버리면 큰일 납니다. 잎수 확보가 부족하면은 오이 많이 안 달립니다. 여기 보시면은 요 원줄기에 잎 잘라고요. 아들 순 나오잖아요. 키워야 됩니다. 잎수 확보가 부족하면은 뿌리 양이 줄어듭니다. 뿌리 양이 적으면은 오히려 많이 수확할 수 없어요. 뿌리 양이 엄청나게 많이 있어야지 오히려 수확 많이 합니다. 그만큼 물 주는 게 중요해요. 저런 것도 하루만 있으면 다 커집니다. 요것도 하루만 있으면 커지고요. 요거는 한 이틀 있으면 커지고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오이 열 포기 심었거든요. 그 칠월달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는 거의 한 이백 개 이상 딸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오이를 몇 개 땄냐면요. 한 개, 두 개, 세 개, 요 밑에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개 땄죠. 요런 걸 하루 지나면 또 딸 수 있습니다. 그 포인트가 결국은 잎수 확보를 많이 해야 되, 되고요. 잎수 확보 많이 하려고 하면 결국에는 물을 아침 일찍 계속 주는 게 중요합니다. 물을 요즘 같은 경우는 오이 한 포기에 이거 덜, 물통 있죠. 이런 물통, 예, 거의 한 통 다 줘도 됩니다. 오이가 물을 이만큼 많이 먹습니다. 물을 많이 줄수록 야들이 생육활동 많이 합니다.
낮에 줘봐야 아무 소용없고요. 저녁에 줘도 손해고, 최고 좋은 게 아침 일찍 줘야지 햇빛이 나면 야들이 광합성작용하면 생육활동 하거든요. 생육활동하면서 야들이 오이도 많이 주렁주렁 달리게 하고 잎도 건강하게 하고요. 뿌리도 건강하게, 뿌리 활착량이 많아집니다. 뿌리 활착량이 많아져야지 결국은 오리가 주렁주렁 달립니다. 뿌리 활착량이 또 많으려고 하면은 자동적으로 잎 장수가 많아야 됩니다. 지금 이 한 돌통은 제가 한 포기 다 줬습니다. 그렇게 주고 나면은 이 오이 있죠, 하루 만에 굵어져 봅니다. 오늘 또 제가 오이 물 주는 방법을 엄청나게 강조합니다. 이 오이는 지금 키가 이 미터 한 칠십까지 컸습니다. 저거는 이제 옆으로 유인할 거거든요. 조금만 더 키워가지고 지금 유인 잘못 하면은 야가 위에가 부러집니다. 조금 더 키워가 유인할 겁니다. 요것도 보시면 제가 오이 재료에 한 개, 두 개, 세 개, 그 밑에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요런 거 놔두면은요, 아들수 나오면 캐야 돼. 여덟 개, 아홉 개, 여기 열 개, 열한 개, 열두 개, 열세 개, 열세 개 중간에 닦는 것도 있고요. 열세 개 이미 수확할 수 있죠. 요런 오이는 거의 한 삼, 사 일 있으면 땁니다. 오이는 물만 잘 물면 크는 속도가 엄청나게 잘 큽니다. 물량에 따라서 요런 오이가 한 삼 일 만에 딸 수도 있고요. 만약에 물을 양이 적으면은 일주일 만에 딸 수도 있고요. 그런데 물량이 너무 적으면 오이가 커도 안 하고요. 그럼 노랗게 해가지고 그냥 멈춰버립니다. 그만큼 물 주는 게 중요합니다. 물을 낮에 주면은 생육활동 안 합니다. 제일 포인트가 아침 일찍 물을 주셔야지 오이들이 생육활동을 해야지 오이가 굵어지고 주렁주렁 달립니다. 오늘 또 제가 오이를 수확 많이 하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결국에는 오이 잎장수도 확보를 많이 해야 되고요. 잎장수 많이 확보하려고 하면 결국에는 생육활동 많이 해야지 잎장수 많이 확보됩니다. 여기도 보시면 하나, 두 개, 세 개 달렸죠. 요런 것도 놔둬야 돼요. 두고 요 달리고 주렁주렁 달리죠. 최소한 아무리 늦어도 아침 여덟 시 전에 물 주면 좋습니다. 일찍 오면 좋습니다. 제 같은 경우는 거의 다섯 시 전에는 물 줍니다. 요런 거는 뭐 내일 되면 또 바로 또 수확합니다. 엄청나게 잘 큽니다.
오늘도 제가 오이를 물을 잘 줘가지고요, 잎상수도 확보 많이 하고 뿌리도 굉장히 활착을 많이 가지고 오이 수확 많이 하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요런 거는 거의 한 삼 일 정도 하면은 요거, 요것도 한 삼 일 하면 수확하고요. 요런 것도 한 삼 일 하면 수확합니다. 지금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자랍니다. 요런 거 내일 수확하고요. 내일 수확하고요. 요것, 요것도 한 내일 수확하고요. 요렇게 하시면은 오이 열 포기 심어도 한 달에 오이를 제가 볼 때 칠월달 같은 경우는 거의 한 삼백 개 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루에 많이 따면은, 작년에 제가 따보니까 많이 따면 하루에 한 스무 개 따요. 혹시 이제 물을 주실 때 그 식초 있죠. 집에 사과 식초도 되고 현미 식초도 되고요. 요게 물통에다가 한 십 씨씨 정도 해가지고요. 물 줄 때마다 매일 주실 필요는 없고요. 한 사, 오 일에 한 번씩 십 씨씨 가지고 물 주면은 오이들이 오히려 또 뿌리들이 또 건강하고요. 뿌리들이 건강하고 하니까 야들이 오이들이 또 주렁 달립니다. 뿌리 양이 엄청나게 중-, 중요합니다. 뿌리가 많아야지 오이가 주렁주렁 달립니다. 뿌리가 많으려고 하면은 잎장수가 많아야 되고요. 오늘도 제가 오이 한 포기에 가을까지 최소한 오십 개에서 백 개 이상 수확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